이거는 우리 그림 상태가 있네. 지금 상황이 뭐죠? 에프엑스 위에 한 점 A에서 접선이 이렇게 쭉 걷어요. 쭉 걷어. 그때 에프엑스랑 이 접선이랑 만나는 A가 아닌 이 다른 점을 B라고 봤을 때 원점 O랑 에이비 여기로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넓이가 이십칠분의 십육 이렇게 주셨댄다. 그때 뭐 T값 요 점 찾으래요. 그치? 그럼 만약에 우리가 이 그림이 안 주어졌으면 니네들은 어떻게 해야 돼? 삼차함수 그래프 개형 이렇게 그려놓고 문제를 진행해야 된다고. 앞에처럼 이렇게 그냥 대략 하는 게 아니라 얘 같은 경우는, 그치? 자, 그러면 한번 계산해 봅시다. 해봅시다. 접선 먼저 좀 찾아볼까? 접선을 찾아야지 여기 B 점이 누군지 찾을 수 있잖아. 그죠? 자, 그러면 f prime x 얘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냐? 맞냐?
네.
그럼 우리 접선을 파란색으로 해볼까? 접선
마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아니에요?
어, 쌤, x 제곱에는 그냥 x 아니에요?
그냥 x냐? 어, 그냥 x랜다. 그럼 여기
그냥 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 일. 자, 그러면 삼 티 제곱 빼기 일, x 빼기 t 플러스 t 세제곱 마이너스 t. 얘가 접선이야. 그죠? 자, 한 번 더 정리해줄게. 전개합시다. 전개. 얘는 삼 티 제곱 빼기 일에다가 x. 자, 요 분배된 거 계산합시다. 얘랑 얘랑 하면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. 그러면 요거 때문에 어떻게 되니? 요거 때문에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이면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이냐? 이렇게? 그죠?
네.
얘네 둘이 이렇게 분배되면 플러스 t인데 뒤에 마이너스 t다. 그럼 없어진다. 어, 나름 간단히 나오네. 자, 우리 요놈이 접선이에요. 이게 접선. 그럼 B 찾자. B. B. 얘는 이 접선하고 이 함수 얘네들이 똑같아야 돼. X 빼기 이 티 세제곱. 얘네들이 똑같아야 돼. 자, 정리 한번 갑시다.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x니까 대입하면 x는 없어지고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 x 플러스 이 티 세제곱 얘는 영 이렇게 되신다는 얘기야.
X제곱 마이너스 삼 티 이 티 제곱
있냐? 자, 이제 요거 B값 찾으려면 요거 인수분해 해야 돼, 그지? 근데 너무 쫄지 마. 이미 우리 얘가 영이 되게 하는 x값 하나 t가 있다는 사실은 알거든. 그죠? 그럼 요 t도 중근으로 가져야 돼, 얘가. 그리고 우리 조립제법을 여기다 진행할 거예요. 자, 조립제법 색깔 다른 걸로 한번 해볼까? 조립제법 어떻게 되니? 일, 영, 마이너스 삼 티 제곱, 이 티 세제곱.
요거 t 갖고 조립제법 할 거야. t. 분명히 t를 근으로 갖고 있어야 되니까. 그냥 그럼 일, t, t, t제곱, 마이너스 이 티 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해서 영 돼요. 그지?
근데 거기에 t가 들어가는 건 어떻게 한 거예요?
이미 여기 만나는 점 t라고 주고 있잖아 이미.
아, 그래서 한 개 근이 t니까.
응. 근데 얘는 또 t 갖고 또 돼. 또 돼. 접하니까 중근이잖아. 또 돼요. 일, t, t 뭐야 이거 이 티. 이 티 제곱 영 또 돼. 그러니 우리 얘 같은 경우는 요 놈이 어떻게 인수분해된다는 얘기야? x 빼기 t의 제곱하고 여기서 x 플러스 이 티가 영이요 이렇게 된다는 얘기라고. 됐니? 그럼 우리 b 좌표 나왔네. 따라서 b 좌표는 뭐니? 마이너스 이 티네. 마이너스 이 티 컴마 어디다 넣을까? 어디다 넣을까? 좀 밑에다 쓸까? 야, 여기 짧게 좀 하려고 했더니 안 되네. 자, 마이너스 이 티. 자, 어디다 넣을까? 직선에다 놓으면 더러워. 여기 그냥 여기다 넣자. 그러면 마이너스 팔 티 세제곱 플러스 이 티.
뭐가 마이너스 이티예요?
얘가 영이 되게 하는 근.
아,
그게 B. 비엑스좌표.
저기 이- 이중근이에요? A가?
접하잖아.
아,
그럼 중근 가져야지.
네.
이 티니까 이 티니까 이 티는 아무 데나 넣으면
됐냐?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삼각형 넓이 계산하셔야 돼요. 삼각형 넓이. 그지? 자, 세 점 주어졌다. 그럼 뭐 할까? 사선식 이용해야지 그냥. 그죠? 자, 이분의 일 절대값 영 먼저 쓰는 게 낫죠? 영, t 마이너스 이 티 영 이렇게. 자, 그럼 그때 y좌표 영, t 세제곱 마이너스 t, 여기 마이너스 팔 티 세제곱 플러스 이 티 영. 그냥 요렇게 곱한 거는 요렇게 곱한 거는 더하고 요렇게 곱한 거는 빼고 그런 짓 하잖아.
네.
그지?
그러면 여기다 써볼까? 이분의 일의 절대값 빵 마이너스 팔 티 네제곱 플러스 이 티 제곱 빵.
마이너스
이렇게 하면 영이고 이렇게 하면 곱해서 마이너스 붙일 거니까 그냥 이 티를 하면 되겠다. 이 티. 그러면 이 티 네제곱 마이너스 이 티 제곱.
사승?
그죠? 요것만 나왔네. 그럼 한 번 더 정리할까? 이분의 일에다가 자 누구냐? 마이너스 육 티 네제곱. 어? 깔끔하게 야, 이렇게 끝났네. 그지? 얘네들 없어지니까 뭐.
아니, 마이너스 삼 티는 되고.
그러면 얘는 삼 티 네제곱 이렇게 되겠다. 어차피 네제곱이니까 그냥 무조건 영보다 크잖아. 그죠? 얘가 이십칠분의 십육 이렇게 되셨대. 그쵸? 자, 우리는 누구 찾는 거냐? t값 찾는 거야. 그럼 여기 위에다 써볼까? 자, 여기 삼 여기로 보내버리면 t 네제곱은 어떻게 되니? 보내버리면 팔십일분의 십육이야.
네.
따라서 우리 t는 누구니?
삼분의 일.
삼분의 이 이렇게 되니? 그래서 우린 t값 찾았다.
이걸 왜 사 점 육밖에 안 주지?
알겠지?